안녕하세요. 화성시 어린이 급식관리 지원센터입니다. 2022년 11월 신메뉴를 활용한 레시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11월 제철 식재료는 무엇일까요?
안녕, 나야, 쪽파. 나를 뽐내볼게. 잘 들어봐. 나는 비타민 A가 풍부해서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고 각종 성인병 예방에 도움을 줘. 식이섬유가 풍부해 변비 예방을 할 수 있고 장을 튼튼하게 만들어줘. 비타민, 칼륨, 칼슘, 철분이 풍부해 위장 기능에 도움을 줘. 그럼 나를 활용한 요리를 알아볼까?
다음으로 11월 제철 식재료 활용 레시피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레시피는 쪽파육개장입니다. 쪽파육개장의 레시피를 확인해주세요. 두 번째 레시피는 쪽파돼지고기 볶음입니다. 쪽파돼지고기 볶음의 재료는 돼지고기, 쪽파, 간장, 다진 마늘, 설탕, 맛술, 후춧가루, 참기름, 식용유를 준비해주세요. 돼지고기는 2 곱하기 2 곱하기 1cm 크기로 썰어주세요. 쪽파는 2cm 길이로 썰어주세요. 다진 마늘, 간장, 설탕, 맛술, 후춧가루, 참기름을 넣어 양념장을 만들어줍니다. 달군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돼지고기를 볶다가 양념장을 넣고 한 번 더 볶아줍니다. 돼지고기를 볶은 팬에 쪽파를 넣고 살짝 볶아 완성합니다. 쪽파 돼지고기 볶음의 레시피를 확인해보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